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종로연세의원 이규원 원장입니다.
이혜선 실장입니다.
네, 저희가 오늘은 리쥬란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시술까지 하는 걸 보여드릴 건데요. 우선 실장님, 리쥬란에 대해서 어떻게 알고 계세요?
갑자기?
네.
이렇게 두 가지 제품이 지금 현재 시장에 나와 있고요. 둘 다 이제 메디컬 디바이스로 의료기기로 허가가 나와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원래 원조격인 까만색 박스는 polynucleotide로만 성분이 구성되어 있고, 이쪽에 후발주자로 나온 빨간색 HB 플러스는 여러 가지 약물이 조금 더 섞여 있어요. 그래서 좀 더 덜 아프게끔 만들어진 상황입니다. 근데 저는 오늘 퓨어하게 까만색으로만 시술 받고 싶어요.
이게 이제 호불호가 갈리는데, 그 리쥬란 오리지널 제품 같은 경우는 PN 성분 단독 성분으로 되어 있고, 이 HB 플러스 신제품 같은 경우는 PN 성분에 히알루론산 그리고 리도카인까지 섞여 있어서 훨씬 덜 아프게 시술 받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실장님처럼 또 originality를 중요시하는 분들은 이 아파도 난 이거 받겠다 그런 분들이 많이 계시고,
아니, 왜냐면 유지기간이 좀 더 긴 것 같고,
<clears throat> 네. 그리고 리쥬란 같은 경우 저희는 오리지널 제품만 사용하고 있고요. 작년 정도부터 이제 카피 제품들이 많이 시중에 나왔는데 그 어느 것도 오리지널 제품만 하지 못하기 때문에
보시면 이거는 다 이제 polynucleotide 성분 자체가 연어에서 추출되는데, 이제 후발주자들은 보통 비슷한 계열이죠. 연어도 빨갛고 송어도 빨갛고.
맛도 비슷하죠.
네, 그쵸. 그래서 강원도 운두령 좋아하시는 <laughs> 저희 자주 갔어요.
송어는 운두령이고요. 연어는 노르웨이입니다. 방법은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 요런 바늘을 이용하는 방법, 피부에 직접 손으로 손주사를 하는 매뉴얼 인젝션 방법이 있고요. 이렇게 생긴 9핀 바늘 9개 꽂혀있는 이제 9핀 바늘로 얼굴 전체를 도장 찍듯이 시술하는 방법이 있어요. 그러니까 손주사를 했을 경우에는 멍이 들어요. 거의 100% 든다고 보셔야 돼요. 그래서 당장 효과를 보셔야 되는데 멍들면 안 되시는 분들은 이 인젝터를 추천드리고, 통증도 인젝터가 훨씬 덜합니다.
주사 니들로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굉장히 알뜰하신 분들이세요. 왜냐면 로스가 없거든요. 여기 보시면 이 니들 안에는 또 이렇게 공간이 조금씩 있어서 이 안에 조금 껴요.
저는 인젝터 같은 경우는 바늘 높이가 딱 정해져 있기 때문에 이 일정 깊이 이상도 이하도 안 들어가고 딱 그 깊이에 들어가거든요. 근데 손은 정교하게 한다고 해도 기계가 아니니까 제가 해봐도 완벽하게 even하게는 어렵습니다.
사람이 하는 거죠. 정밀하게, even하게.
그래서 even하게 어렵기 때문에 저 이번 주 주말에 결혼하는데 뭐 할까요? 그래서 수요일 나왔어요. 그럼 사실 할 게 없잖아요. 그럼 LDM이라든지 이런 것도 하지만 리쥬란 저는 합니다.
하실 게 별로 없죠.
왜냐하면 멍이 안 들기 때문에.
최소 한 달 전에 오셔야 됩니다. <laughs> 그래야 저희가 뭔가 해드릴 수 있어요.
물론이죠. 네, 리쥬란을 두 번이라도 할 수 있고 좋은데 3일 놔두고 나와서 보톡스 할래요 이러면 안 해드리거든요. 멍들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 자유롭다는 점에서 큰 장점이 있다고 볼 수가 있죠.
근데 저희는 뭐 그렇게 말할 위인이 못 되는 게 결혼식 전날 곱창을 먹고 자서 해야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40대 중반대니까요.
네.
40대 중반대의 피부는 이제 늙지도 젊지도 않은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때부터 관리를 잘 해주셔야 60년 이상의 시간을 잘 예쁘고 젊게.
제가 늘 말씀드리는 게 있는데 타고난 거는요 40까지예요. 40 지나면 타고난 걸로 안 됩니다. 아무리 잘 타고나도.
저도 생각해보니까 30 중반대부터 받기 시작했는데 그분들을 보면 조금 다르다. 그 습관이 있기 때문에 아, 이게 좋구나, 이걸 인지하고 이제 주기적으로 받아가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렇죠. 급격하게 늙기 시작하는 건 제가 봤을 때 40대 초중반부터예요.
맞아요.
그래서 50이 넘어가면은 돌이킬 수가 없어요. 그때 가서 뭔가 하면 이미 늦어요.
자, 그럼 이제 우리가 주기를 말씀드려야 되는데 리쥬란 단독으로 하시게 되면 어느 정도 주기가 좋을까요?
저는 표준 주기는 2달로 설명을 드리지만요. 이제 그건 개인차가 있고 한 달에 한 번씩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은데 다 만족하고 계시고요. 2달 정도 지나면 솔직히 효과가 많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3달도 좀 길다고 생각하고 한 달에서 2달, 아니면 한 달 반도
이렇게 자주 받기 좀 어렵고 병원이 좀 한가해야 받을 수 있는 상황에서는 한 번에 많은 거를 빠방 넣어야 유지기간도 길고 다음 시술을 조금 덜 땡겨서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싶거든요. 그래서 저는 리쥬란만 받지 않고 오늘 추가적으로 히알루론산과 제오민 보톡스까지 시술 받고 싶습니다.
그러시죠.
얼마죠? <laughs>
<laughs> 지금 저희 리쥬란 이벤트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리쥬란에다가 여러 가지를 같이 할 수 있어요. belotero 소프트 같이 믹스할 수 있고요. 쥬베룩도 같이 많이 합니다. 하는 병원도 별로 없고 저희가 해보고 있는데 굉장히 반응 좋고 효과. 오리지널 리쥬란에 belotero 소프트 2cc, 제오민 1cc,
네, 4cc, 2cc. 그럼 계산을 한번 해보세요.
117만원 정도?
온누리로 결제하겠습니다.
저희 온누리 되는 거 아실지 모르겠는데 온누리는 상시적으로 10% 할인된 가격으로 상품권을 구입하실 수 있고 카드형, 지루형, 모바일형 모두 결제 가능하니까 다른 병원보다 10% 저렴한 가격으로 저희 병원에서 시술 받으실 수 있어요.
구매하실 수 있죠. 시작해볼까요?
네.
네.
리쥬란의 재생, 벨로테로 소프트의 보습, 그 다음에 제오민의 모공, 잔주름, 피부결 광채, 올인원 패키지예요.
광채.
말씀드린 대로 이제 하이콕스 니들을 사용해서 일정한 깊이에 일정한 용량을 얼굴 전체에 깔아드리는 시술이에요. 아프세요. 벨로테로 소프트 같은 경우는 엠보가 한 일주일 정도까지도 보일 수 있어요.
근데 이거를 여기다가 놓으면 환자분들 귀에 너무 아플 것 같아요. 나 지금도 엄청 깜짝 놀랐거든요.
벨로테로 소프트 같은 경우는 이제 cross-link된 필러로 들어가는 제품이기는 해요. 근데 보시면 이렇게 이제 엠보가 많이 생겨 있는데 이거는 일주일 정도 지나면 다 사라지게 돼요.
네, 오늘 결제하실 금액 100만 원이십니다.
네, 결제하겠습니다. 온누리 카드형이고요. 네. 할부 필요하실까요? 아니요, 온누리라. 이렇게 결제가 됐습니다.
저희가 3일 전에 리쥬란 HB 플러스가 아니고 그냥 리쥬란 했죠?
네네.
네. 그 일반 리쥬란, 오리지널 리쥬란 이제 까만 박스에 든 거 그거 4cc 하고, 그다음에 이제 물광 주사의 끝판왕 벨로테로 소프트 2cc 하고 제오민 스킨보톡스 1cc mix 해가지고 실장님 얼굴에다 저희가 직접 시술하는 영상 보셨을 텐데요. 지금 3일째인데 어떠세요?
어떤 게요?
피부의 느낌이 어떠세요?
아직 잘 모르겠어요.
아, 그래요? 잘 보시면은 아직 엠보 자국이 좀 남아있거든요. 보통 요거는 길게 가면 일주일까지도 가는데 좀 빨리 없어지는 분들은 한 3, 4일 정도면 거의 안 보이게 되고, 첫날은 많이 우둘투둘해요. 근데 다음날 되면 반 정도로 줄고, 오늘처럼 3일째 되면 이제 별로 크게 보이지 않는 정도로 보일 거예요. 그래서 이번 주말 정도 되면 확실히 효과를 잘 보시지 않을까 싶네요. 많이 그때 아프셨어요?
생각보다 별로 안 아파서 <laughs> 일단 벨로테로랑 섞여서 좀 덜 아픈 것도 있고.
만약에 일반 리쥬란만 4cc 하시면 상당히 아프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저희가 지금 이벤트로 수면 마취가 포함된 일반 리쥬란 까만 박스 4cc 진행하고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연락해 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연어 어디 가요?
연어요?
연어, 아, 일로 오라고 또 뭐 하는 짓이야. 있으면 뭐 빨간색 생선이 송어.
숭어가 아니라 송어였어요. 송어. 그때는 저희는 그때 옛날 옛적이기 때문에 요즘 신랑 신부들은 참 준비를 철저하게 하시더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오늘 설명을 마치고 이제 시술을 하는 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만큼 부었었거든요, 제가. 완전 바보였어. 저 똑똑하시다. 아닙니다. 지금 이제 타겟을 들어가는 <laughs> 무슨 상황이에요?
아, 맞다.
빨리 좀 펴.